안녕하세요. 에이라인치과 병원장 이재준입니다. 예, 오늘 입안에 낄 수 있는 가철식 장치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가철식 장치는 환자분의 협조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얼만큼 잘 끼느냐에 따라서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최소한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장치가 변형되거나 파손될 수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연락 주시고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 장치를 세척하는 거는 치약을 사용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주방 세제나 혹은 틀니 세정제를 사용해서 칫솔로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분실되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니까요. 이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장치를 빼놨을 경우에는 저희가 드린 장치 케이스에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병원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